자, 이제 자재 옮기는 3단계입니다. 개울에서 밭에까지 올리는데 이 밭에서 다시 위쪽으로 옮기는 제 망태가 아주 무게가 좀 나갑니다. 시간을 짧게 위해서 양손에 하나씩 들고 옮기는데, 아이고, 욕심이 과했네요. 과욕은 금지입니다. 한참에 하나씩만 옮기는 걸로. 3일 지정을 1일 왕하고 10일 와라. 3일 동안 갔다 와야 될 길을 욕심을 내서 하루 만에 갔다 오고 10일 동안 몸살이 나서 들어 누웠다는 뜻이죠. 그래서 이런 일들은 차분하게 천천히 해야 됩니다. 욕심내지 말고. 웬만하면 동물이 많이 안 내려오면 이런 쇳덩어리 하지 마시고 그냥 그물망으로 하세요. 그물망이 싸고 훨씬 낫습니다. 보시다시피 여기는 산을 접하고 있어서 멧돼지나 고라니 등 동물들이 많이 내려오기 때문에 아주 야문 이런 철망을 하지만 웬만하면 이 철망은 제가 권하지 않습니다. 특히 차가 못 들어오는 길에 철망은 미친 짓입니다. 아, 정말 힘듭니다. 오케이.